준우야 잘 들려?
잘 들리세요?
네, 잘 들립니다.
네, 오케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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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백 홈런의 주인공, 오늘 그 짜릿했던 승부를 함께했던 주인공과 함께하겠습니다. 전준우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어, 승리 축하드립니다. 마지막까지 정말 쫄깃쫄깃했네요, 오늘.
네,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든 <laughs> 이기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겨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뭐 이제 홈런 상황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또 기억에 남을 이제 평생 뭐 기억에 남을 홈런인데.
네네네. 예.
네.
네, 뭐 저번 주에는 쳤었는데 <laughs> 솔직히 예, 저번 주에 쳤었는데 예, 비 와서 취소되는 바람에 좀 많이 아쉬웠는데 어, 생각이 안 나진 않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 취소됐잖아요. <laughs> 네.
계속 머릿속에 좀 맴돌았었는데 어, 좀 빨리 잊고 싶었고 어, 계속 이제 조금 밸런스가 안 좋아질 뻔했었는데 계속 그냥 어, 홈런보다는 좀 정확하게 치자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거든요.
어. 네네. 음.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또 라이온즈 파크 특성상 또 어, 좀 짧기 때문에 또 운 좋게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음, 음. 어, 오늘 경기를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 점수차가 좀 나 있는 상황에서 전준우 선수의 홈런이 사실 출발점이 된 거잖아요.
네.
그 홈런이 출발점이 됐고 마지막에 대역전까지 가져갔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경기 내용이나 오늘 상황 한번 되도, 되돌아본다면 좀 어떠신 것 같습니까?
어, 뭐 야구는 뭐 솔직히 홈런이 좀 분위기를 반전시킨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요 근래 선수들도 많이 어, 분위기도 많이 올라온 것 같고
아,
네.
어, 자기들도 좀 해보자고 하는 마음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그 또 운 좋게 그 회에 또 많이 따라갈 수 있었고 어, 선수들도 많이 자신감이 있어서 잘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제 보통 팀 성적이 안 나면 사실 좀 뭐 가장 힘든 선수는 저는 캡틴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요즘 어때요? 네, 어, 또 어떻게 좀 팀을 좀 추스리고 있어요?
어, 뭐 당연히 다 힘들죠. 뭐 어떻게 해도 잘 안 되는 시기였고 어, 이렇게 일 승이 소중한가 싶기도 하고, 예, 근데 너무 선수들도 너무, 어, 애타게 바라고 있고 너무 잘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럴 때는 그냥, 어, 순리대로 가자고 이야기도 많이 했었고요.
네. 음. 어. 네네. 음. 아, 네.
예, 다시 바닥을 찍으면, 어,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예, 다른 건 생각하지 말고 어, 오늘 하루만 매일매일 생각하자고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어제 오늘 어떤 의미 있는 한 점차 승부, 그리고 또 그걸 버텨내는 승부, 또 승리를 가져가는 것이 어떤 반등의 어떤 좀 발판이 될 수가 있을까요?
음.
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역전승이거든요. 예,
그렇죠.
맞아요.
점 차이가 좀 났었는데 선수들도, 어, 한 점 한 점 따라가자라는, 어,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말처럼 되더라고요.
음.
예, 그거를 좀 믿어보, 믿고 가니까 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까 경기 막판에 약간 좀 그 두 팀 간에 약간 첨예한 상황이 좀 있었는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설명 좀, 저희는 사실은 중계석에 있으면서
<laughs>
네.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좀 어떤 상황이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 제가, 제가 볼 때는 이재현 선수의 그냥 약간 습관적으로 계속 바지를 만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게 주자 나가면 어, 뭐 저도 주자고 뭐 다 알다시피 예,
<laughs> 맞아요.
네.
나가면 뭐 바지들 어디든 이렇게 만지는 습관들이 있는데
네, 네, 네.
네네.
어떻게 보면 경기가 팽팽히 가다 보니까 조금 이제 과열됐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만큼 롯데자이언츠가 지금 너무나도 좀 절실한 어떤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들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 공 하나하나 선수들 전부 다 절실하고요.
네.
어, 한 경기 한 경기가 너무 소중하게 느껴져서 선수들이 너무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뭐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고 뭐 오해는 풀면 되는 것이고 예, 너무 좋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네. 네.
그 경기 끝나고 강민호 선수랑 잠깐 좀 얘기를 나눴는데 역시 그런 얘기를 좀 나눴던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뭐 별 뭐 큰 이슈가 아니니까 예, 그냥 쉽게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음, 네.
어, 팬들에게 오늘 마지막까지 사실은 선수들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만 팬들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끝까지 지금 팬들 롯데자이언츠 응원을 하면서 어, 노래 부르고 있는데 팬들에게 한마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같은 날은 진짜로.
예, 뭐 어, 팬분들이 솔직히 있기 때문에 저희가 힘을 낼 수 있는 거고 어, 이렇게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일루 쪽을 꽉 채워주신 것만으로도 선수들은 어, 너무나도 큰 힘을 얻거든요.
음.
그래서 그 힘을 발판 삼아서 오늘 이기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롯데 반등이 시작이 되는 건가요?
네, 뭐 저희는 뭐 하루하루 뭐 앞을 <laughs> 보지만 예, 멀리 보지 않고 오늘만 이기면서 예, 오늘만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아주 뭐 대단한 경기를 본 것 같고 또 이백 홈런도 축하드리고 앞으로 롯데 반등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잘 들려?
다 잘 들리세요?
네, 네, 잘 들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오늘 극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어, 멋진 삼루 수비까지 보여준 정훈 선수와
음.
<laughs>
<laughs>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일단 오늘 그 경기에 대한 전체적인 총평을 좀 한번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롯데로서는 오늘 굉장히 의미가 큰 역전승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 어떠셨어요?
어, 저희한테 지금 일 승은 거의 십 승과 같은 거라서 네, 지금 분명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아, 맞아요. 음.
네네.
네, 뭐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까 이제 홈런 상황, 이제 김재윤 선수의 슬라이더였는데
네.
음.
슬라이더 노렸나요?
네네.
그죠.
오.
확실히 떨어지는 어떤 궤도에 같이 어깨랑 고개가 잘 떨어지더라고요.
어, 타석 들어가기 전에 투아웃이고 어, 직구랑 슬라이더가 같이 안 걸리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뭐 둘 중에 하나 생각하고 그냥 자신 있게 치라고
네네. 음.
어,
하셨는데
네네.
어.
뭐 만약 민호 형이었으면 뭐 슬라이드를 제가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투아웃이고 원볼에는 뭐 직구 확률이 많기 때문에 또 반대로 슬라이드를 노렸는데 그게 운이 좋게 넘어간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어.
음. 어, 롯데자이언츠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지금 역전승입니다.
네.
어, 이제 오늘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십 승째를 기록하게 됐는데 좀 출발이 늦긴 합니다만은 어제 오늘 승부가 롯데에게는 좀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저희가 투타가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았고
음.
음.
그로 인해서 좀 어린 친구들한테 저희 베테랑이 좀 많이 버팀목이 못 돼준 것 같아요. 뭐 성, 결과로서 좀 편하게 임할 수 있게 도와줬어야 되는데
음.
음.
그래도 오늘이나 어제 뭐 조금 올라오는 분위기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정훈 선수 삼루수 몇 년 만인지 아세요?
한 팔, 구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있었더라고요, 마지막에.
아,
네. 어땠어요, 오늘 느낌? 사실 좀 이제 어떤 갑작스럽게 어, 삼루수를 나간 거잖아요.
네.
네. 어, 어땠나요?
어, 일,
상당히 좀 경쾌하던데요, 스텝도 그렇고.
어, 일단 저희가 역전했을 때는 분명 감독님께서 바꿔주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계속 놔두시길래 아, 이건 제가 해야 되겠구나 생각하고 원래 또 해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뭐 그냥 별 생각 없이 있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네. 어. 네. 음. 어, 마지막 타구도 사실 바운드 조금 까다로웠잖아요.
네.
발 빠른 주자였고. 네.
어, 지금 솔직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냥 뭐 무의식 중에 하나 죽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네네네.
예, 예.
음.
오늘 마지막까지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였습니다. 마지막 김원중 선수가 아웃카운트 잡을 때 아, 약 됐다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었나요? 어떠셨어요? 김원중 선수에 대한 믿음은 확실히 있으셨죠?
네, 믿음이 있었고 저한테만 오게 하지 말아 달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또 본의 아니게 또 괜히 그런 말 해가지고 저한테 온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어, 롯데 팬들이 아직도 남아서 응원하고 있고 또, 어, 정훈 선수 연호하고 있고 오늘 승-, 승리를 좀 함께 축하하고 있는데 팬들에게는 오늘 승리가 롯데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팬들에게는 어제 오늘 승리가 굉장히 좀 큰 어떤 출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팬들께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진짜 뭐 많이 못 이기고 하고 있는데 항상 뭐 홈에서 게임할 때나 원정에서 할 때 팬분들이 많이 와주십니다. 뭐 그 부분 잘 알고 있고 뭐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많이 기다려 기다려 주시면 또 올라가는 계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네. 네.
올라가긴 올라가는 거죠?
예, 뭐 한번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마 오늘 어제 오늘이 아마 롯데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어제 오늘 어떤 역전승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
음.
네.
앞으로 또 반등하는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